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쌓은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쌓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오늘은 성막에서 일하는 대제사장을 위한 특별한 의복을 만듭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구약의 대제사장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베드로 사도가 우리와 같은 새 언약 성도를 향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칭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제사장은 무엇을 하는 사람이며 새 언약 성도와 어떤 관계성이 있을까요?
먼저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종으로서 제사를 통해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이 예배 드리는 것을 돕기 때문이죠. 이 역할은 개인뿐만 아니라 집단에게도 적용되는데요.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해방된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 세상에 주를 알리는 제사장 나라로 삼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는 세상에 주를 알게 하는 제사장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제사장은 하나님 마음을 알리는 사람입니다. 대제사장의 어깨 바지와 흉패 보석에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을 새깁니다. 예배 때마다 주님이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은혜를 베푸시기 위함이죠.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은혜를 주고 싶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제사장인 우리는 세상의 주를 알게 하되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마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렇게 옛 언약 속 대제사장과 이스라엘의 역할이 지금 새 언약 속에서 성도와 교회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린 죄로 망가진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열쇠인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분을 통한 생명의 물이 흘러가게 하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명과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섬김으로써 이 땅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는 자들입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는 가을, 이 아름다운 계절에 제사장의 모습으로 살아가 하나님 마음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다시 한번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 주님, 우리가 이것을 사모합니다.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주님이 녹음이 짙어가는 것처럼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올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그 역할을 하게 하여 주십시오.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가정마다 이 집의 주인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게 해주시고, 길에서 행상하는 할머니들이 성경을 열고 예수 믿으라 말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이 땅 구석구석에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하늘의 뜻, 하늘의 뜻 이 땅에 이루어주소서. 주의 나라, 이 나라가 대한민국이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청년들이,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이 나라와 이 땅을 위해 우리가 중보합니다. 주의 청년들이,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